젊어서는 사직을 망치고 늙어서는 강호를 더럽힌다로 바꿨다.
강력한 권력, 권력과 힘센 사람들에게 대항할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풍자와 조롱입니다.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풍자와 조롱을 통해서 그분들의 위선과 허위, 불충을 꾸짖는 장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 나를 소라고 부르면 소라고, 그래 나는 소다. 말이라고 얘기하면 그래 나는 말이다. 그렇게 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온갖 비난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면서도 자기의 내적인 자유를 얻겠다고 하는 행동.
광기 어린 기행을 일삼았지만 김시습의 천재성은 장안의 소문이 자자했다. 때문에 그에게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았다. 비록 찾아오는 이들을 모두 받아주지 않았지만 자신과 마음이 맞으면 성심껏 가르쳤다. 유불선을 넘나들며 우주와 인간, 운명과 천명, 성인과 임금, 신하와 선비의 길을 자유자재로 풀어냈던 매월당. 그의 수업은 대체로 객이 묻고 자신이 답하는 형식이었다. 대화체의 내용을 묶어 잡저, 논, 설 등의 책으로 엮기도 했다. 글을 읽는 선비였지만 김시습은 직접 농사도 지었다. 척박한 땅을 갈아본 사람만이 느끼는 노동의 고통과 기쁨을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이다. 땀을 흘리는 노동이야말로 삶을 충실하게 하는 수단이라고 믿었기에 편안히 거처하며 배불리 먹는 무리들을 비난하기도 했다.
매월당이 노동을 했던 것은 그 노동이야말로 그 진정한 이 아픔을, 그 어려움을 알기 위해서는 직접 노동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특히나 사회를 이끄는 지도층 인사들은 그러한 노동을 통해서 어떤 백성들의 아픔에 공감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김시습은 농민들의 애환을 잘 알았다. 그가 지은 큰 쥐라는 시는 그러한 심경을 잘 나타내고 있다.
부조리함이 되풀이되는 세상, 정치는 변하지 않았다. 매월당은 부적합한 인물이 높은 직위에 임명된 것을 보면 여러 날을 통곡하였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가해질 폭정을 걱정했다. 원망이 깊어지면 금오산 시절 그랬던 것처럼 취한 채 거리에 쓰러지기도 했다. 김시습은 어쩌면 세상을 잘못 만나 미친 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미치지 않은 사람이었을지도 모른다.
성종, 이런 정권이 바뀌면서 역사는 진보돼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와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굉장한 좌절을 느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현실 체제에 대한 저항으로 나타났을 것이고요. 또 한 가지 자기 자신이 그 구도 행위를 하면서 인간의 그 근본적인 본래성이라고 하는 걸 추구하면서 거기 도달할 수 없다고 하는 좌절감도 있었을 겁니다.
성종 십이 년인 천사백팔십일 년 봄, 김시습은 돌연 머리를 기르고 환속했다. 마흔일곱 살의 일이었다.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조상님께 제를 올리는 일이었다. 스스로 제문도 지었다.
무언가 더 늦기 전에 내가 자식은, 자식을 낳아서 대를 이어야 그나마 이 나의 방랑 이런 속에서의 불효를 좀 조금이나마 어, 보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바탕에 깔려 있었던 것이 아닌가.
세상과 타협하지 못한 자신으로 인해 끊어질 위기에 놓인 가문. 김시습은 어쩌면 집안의 제사를 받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환속을 결행했는지 모른다. 안씨의 딸을 아내로 맞아 가정도 이루었다. 천사백팔십일 년 신축년과 천사백팔십이 년 임인년에 조선에는 큰 기근이 들었다. 또한 돌림병이 퍼져 곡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백성들의 사정은 날로 참혹해져 갔지만 관리들은 부패하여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에 급급했다. 선비로서의 풍모와 염치를 지키기 위해 그는 북명이라는 시를 지었다.
자신이 선비로서의 의리와 염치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생활 규칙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특이한 점은 승려인 김시습이 유가적인 덕목을 제시하면서 삶의 규칙으로 정하, 정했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천사백팔십이 년 조선은 어지러웠다. 연산군의 어머니인 폐비 윤씨를 사사하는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이 사건은 갑자사화가 일어나는 계기가 된다. 피바람이 예고되는 혼란스러운 정국. 김시습은 더 이상 서울에 머물 이유가 없었다. 다시 머리를 깎지 않았지만 그는 승려복을 걸쳤다. 머리 긴 행각스님, 두타승이었다. 또다시 시작된 방랑의 길. 천사백팔십오 년 봄, 김시습은 춘천과 인제, 다시 동해를 거쳐 양양에 당도한다. 어느덧 오십 대에 들어선 김시습. 기약 없이 떠도는 생활은 과거를 되돌아보게 했다. 이때 그는 자신의 일생을 서술한 여섯 노래, 즉 동복육가를 남겼다.
긴 칼 뽑아 여우를 치려 하였더니 백호가 산모퉁이에 버티고 섰네. 강기한 이 마음을 토로하지 못하고 방향무인하게 휘파람을 불어본다. 아, 여섯 번째 노래. 노래하다간 한숨 짓네. 장대한 뜻은 꺾이고 수염만 매만질 뿐.
내 근본 토대는 무엇이고, 그 다음에